장나라 선배 고백의 노래를 이을 만한 발라드 곡을 내가 발견했다. 이 안에 다이아 만두를 끓여내 <laughs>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가지고 정말 안무 감독님한테 눈물이 쏙 빠지게 혼나고. 안녕하세요. 저는 LPG 2기에서 몸매를 맡고 있었고 또 무대에서 센터를 맡고 있었던 한수연이라고 합니다. 저희가 2009년 7월 12일에 그때 SBS 인기가요에서 데뷔를 했고요. 정규 앨범 한 장, 그리고 싱글 앨범 4장, 그리고 솔로 앨범 한 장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렸었어요. 가수 이전엔 거의 모델로만 일을 했었고요. 2008년도에 슈퍼모델, SBS 슈퍼모델로 이제 본선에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일을 조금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제 LPG가 1기가 있고 2기가 있어요. 근데 제가 2기 멤버고 1기 언니들은 그 이전에 뭐 캉캉이라든지 정말 많은 노래들로 히트를 쳤었는데 언니들의 이름을 고스란히 받아온 거죠. 근데 언니들은 long pretty girl. 그러니까 키가 평균 신장이 다 175 이상이었어요. 진짜 큰 언니들. <laughs> 미스코리아의 슈퍼모델 출신들. 근데 저희는 조금 그에 비해 아담한 편이라서 <laughs> 168에서 170, 172들이 포진하고 있어서 그래 너네들은 러블리 프리티 걸로 하자 해서 사장님께서 러블리 프리티걸 LPG 2기라고 지어주셨습니다. 진짜 3분이 너무 순식간에 지나갔었고 그리고 연습한 거를 다 보여주는 무대잖아요. 처음에 진짜 막 떨려가지고 미칠 것 같았는데 아무래도 팀이니까 의지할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음악이 계속되면 될수록 뭔가 해소되는 그런 느낌도 있어서 재밌게 잘 해냈던 것 같아요. 저희 소속사, LPG 소속사 사장님하고 정말 친한 또 사장님이 한 분 계세요. 그분이 장나라 선배님을 제작하셨던 분이세요. 그래서 장나라 선배 고백의 노래를 이을 만한 발라드 곡을 내가 발견했다. 혹시 너 한번 불러볼 수 있겠냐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작곡가 사무실에 가서 그 노래를 불렀어요. 몇몇의 이제 가수분들이 그 노래를 불렀다고 해요. 그래서 그 노래 불러봤는데 이제 작곡가님하고 사장님하고 여러 가지 회의를 통해서 내가 부르는 게 좋겠다라고 선택이 돼서 네, 솔로 앨범을 가미되게 되었습니다. 그때. 난 매일 1년 365일 숨쉬고 멀쩡히 살아도 너 없인 하루 한시 한순간을 살아도 난 죽은 거라서 또다시 1년 365일 그렇게 몇 해가 지나도 사랑해요. 돌아와요. 우리 사랑할 대로.
명지전문대 연극영상과를 졸업을 했어요. 근데 이제 교육하고 있는 그 시간 동안에 연극도 배우고 뮤지컬도 배우고 하는데 뮤지컬 무대가 정말 재밌더라고요. 하니까. 그래서 내가 전공이기도 하고 오디션 좀 봐볼까, 미팅 좀 해볼까 열심히 좀 노력을 한 끝에 뮤지컬 김종국 찾기로 데뷔를 하게 되었어요. 일단 첫 번째로는 김종국 찾기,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남자 여자 2인극이었던 트루시니스라는 작품이 있고, 세 번째는 정말 캐릭터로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군수선거라는 작품이 있는데 다 진짜 모든 작품이 다 너무 소중해요. 그리고 그 인물로 살아본 기억이 있어서 조금 더 기억에 남는 것 같고, 특히나 김종국 찾기 같은 경우에는 한 2년 정도 넘게 제가 공연을 했었거든요. 그래서 더 애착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그냥 일반적으로 막 댄스를 하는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를 하는 가수잖아요. 그래서 약간 또 섹시한 느낌도 가지고 있는 걸그룹이었잖아요. 그래서 뮤지컬을 할 때 그 인물에 맞춰서 춤을 춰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S라인을 <laughs> 만들고 골반을 더 흔들고 약간 섹시한 몸짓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게 습관이 돼서. 그래서 김종국 찾기 할 때 정말 안무 감독님한테 눈물이 쏙 빠지게 혼나고 그 빼는 작업을 했을 때 그때가 너무 힘들었고, 근데 그 이후로는 그걸 겪고 나니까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제 공연에 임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. 제가 요즘에는 쇼호스트로 변신을 해서 K쇼핑에서 쇼핑 호스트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무래도 쇼호스트를 하려니까 공부를 정말 많이 해야 되더라고요. 백화점에도 거의 뭐 출근하듯이 나갈 때도 많고, 그리고 잡지라든지 트렌드 조사도 열심히 하고, 다른 타사 모니터링도 하고, 그리고 집에서 말해보는 것도 하고, 상품도 직접 착용해보고 <laughs> 그런데 온 신경을 쓰고 있고 온 하루를 다 보내고 있어요. 두 가지 버전 한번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네, 저희 오늘 K쇼핑에서 금 쇼핑 하시는 분들 너무 잘 오셨습니다. 특히나 오늘 방송에서는 금에 금에 금을 더하는 시간인데요. 방송이 끝나면 금목걸이 단 하나예요. 근데 방송에서만 18K 금, 금, 금으로 챙겨드리는 시간이니까 오늘 이왕이면 같은 가격이라면 오늘 방송에서 꼭 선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채널 고정하신 분들 진짜 잘하셨어요. 제가 보니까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 매일매일 갈아입을 수 있는 이 티셔츠가 오늘 3만 원대입니다. 나눠보세요, 고객님. 나눠보세요. 커피 한 잔 가격도 안 나오거든요. 근데 심지어 이 안에 기능성 다 들어가 있죠. 입었을 때 너무 편하죠. 오늘 뭐 입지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. 오늘 티셔츠 7종 3만 원대로 드리겠습니다. 많아요. 많은데 정말 잊어버리려고 노력해서 진짜 몇 가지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말을 할 때 말실수가 정말 많아요. 그냥 저는 되게 귀하게 표현하고 싶고 이 소중함을 표현하고 싶어서 반짝이 glittering 니트였거든요. 근데 이 안에 진짜 다이아몬드를 뿌려놓은 것 같은 그런 광채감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었는데 말이 하다 보니까 이 안에 다이아 만두를 끓여놓은 <laughs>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가지고 가치가 갑자기 훅 낮아진 느낌 들어서 업체님께 정말 죄송했죠. 네. 제가 2017년도에 쇼호스트가 됐고 3개월 후에 2017년 12월에 결혼을 했는데 아마 결혼 얘기가 나오면 저보다 많은 분들이 남편을 더 많이 아시더라고요. 되게 얕잡아 봤었는데 <laughs> 제 남편 예전에 한화이글스에서 투수로 활동을 했었던 김영민 선수와 결혼을 했었고요. 김영민이랑 잘 살고 있습니다, 지금. 제가 그날 뮤지컬 프로필 촬영이 있었어요. 그러면 풀 세팅이 돼 있을 거 아니에요. 머리서부터 했는데 너무 금방 끝난 거예요. 메이크업 2시간 했는데 한 5분 만에 촬영이 끝나버린 거예요. 그래서 아, 오늘 뭐 하지 하다가 친구한테 연락을 했어요. 그 노래방에서 놀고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야. 너도 올래? 해서 갔어요. 가서 막 놀다가 또 누구 한 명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그게 김영민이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 자리에서 막 놀고 하다가 되게 묘한 매력이 있더라고요. 저희 남편이 진짜 웃겨요. 야구 선수 안 했으면 개그맨을 했을 정도로 유머 감각이 되게 특이하면서 뭐 이런 사람이 다 있지 하면서 너무 재밌고 웃긴 거예요. 그래서 그 다음부터 쭉 연을 이어가면서 한 4년 정도, 4, 5년 정도 연애하고 결혼할 때가 된 것 같지 않아? 막 이렇게 서로 얘기해서 급하게 또 한 5, 6개월 만에 후다다닥 결혼식장 잡고 그래서 결혼하고 지금도 잘 살고 <laughs> 있습니다. 네.
그러면 이제 요즘 뭐하니에서 말씀을 드리려고
노래 한 번 더 해보고 싶어요. 제 주종목이 트롯이잖아요. 혹시라도 트롯을 부를 수 있는 무대가 있다면 한번 나가보는 게 소망이기도 하고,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전문성을 쇼호스트로 키워가지고 나중에 아주 먼 미래에는 제 이름을 딴 이제 특화 프로그램 같은 거 한번 해보고 싶다. 그리고 쇼호스트를 오래 하고 싶다라는 게 제 소망입니다. 네. 일단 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지금까지 쭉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혹시라도 뭐 <laughs> 저를 좋아하고 계셨던 분들이 계신다면 오늘 이 시간을 빌어서 한 번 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. 네, 요즘 뭐하니도 많이 사랑해주세요. <laughs> 일단 인터뷰라는 걸 정말 또 오랜만에 해봐서 <laughs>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. 앞으로 쇼호스트 활동을 하면서 간간히 이제 또 저를 알아봐 주시고 채널에서 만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. 그분들께 조금 좋은 소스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네, 이 자리에 왔습니다. 가수 한수연의 인터뷰 이후 근황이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저는 지금까지 가수 한수연이었습니다.